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인천시 미추홀구 주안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개동으로 5층짜리 빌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왜냐면요, 1호선 이용하시는 분들, 역시 역세권 이용하시고 1호선을 찾으시는 분들이 조금 많이 오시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한 세대 402호만이 남아 있습니다. 가격 생각보다 저렴하게 준비가 돼 있고요. 1호선 주안역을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현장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자녀 키우시는 분들, 초등학교가요, 바로 횡단보도 하나 건너가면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자녀 키우시는 분들도 정말 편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습니다. 주차장도 겹주차는 단 한 대도 없습니다. 편안하게 1열 주차로 100% 자주식 주차로 들어가니까 주차장 공간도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402호입니다. 402호 마지막 한 세대 어떤 구조의 집인지 영상 리뷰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은 이제 마지막 한 세대만이 남아 있습니다. 층수는 좋습니다. 5층 건물에 402호로 마지막 한 세대만이 남아 있습니다. 자, 여기 현장은 한 층에 두 세대, 1호, 2호 두 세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402호 마지막 한 세대 실매물 영상 리뷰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엘리베이터 당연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조금 독특하게 아파트처럼 원래는 월패드 쪽에서 엘리베이터 버튼이 있는데 여기는 현관에 엘리베이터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가시기 전에 엘리베이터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엘리베이터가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파트처럼 엘리베이터 버튼이 현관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벽면도 벽지 사용하지 않고 타일로 다 깔끔하게 마감을 쳤습니다. 신발장 5칸입니다. 현관이 굉장히 깁니다. 신발장 5칸으로 여유롭게 아래쪽으로 우산꽂이 준비되어 있고요. 양옆으로는 이렇게 길게, 그리고 가운데는 매립선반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매립선반은 3칸, 위에 3칸, 아래 3칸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은 총 5칸입니다. 예, 5칸 여유롭게 쓰시고요. 신발장이 5칸이어서 현관이 깁니다. 하부 띄움 시공도 돼 있지만 편안하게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뭐 자전거도 들어올 정도로 좀 좁기는 하지만 자전거도 들어올 정도로 깁니다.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화이트 톤입니다.
실내 한번 들어가 보시죠. 바닥은 전체적으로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예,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 들어오시게 되면은 거실, 주방 일체형 구조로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따로 식탁은 갖고 오셔야 될 것 같네요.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보시게 되면은 여기는 아파트 포베이 구조처럼 준비가 되어 있어요. 안방, 거실, 중간방 작은 방이 한쪽 창을 다 바라보고 있죠. 향은 남동향입니다. 오전부터 오후까지 햇살이 들어오는 남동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거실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열 교환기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전열 교환기 항상 말씀드리죠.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공기청정기입니다. 요즘에는 이렇게 환기창이 없어요. 환기창이 없기 때문에 이런 기계적인 도움을 조금 받으면서 생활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아트월 같은 경우는 대형 포세린 타일로 한쪽 벽면이 마감이 들어갑니다. 아트월 편안하게 활용해 주시고요. 안방 들어가는 문이 있기 때문에 소파자리보다는 아트월자리를 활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보편적으로 타일 쪽으로 아트월을 많이 사용을 하시죠. 반대쪽이 조금 깁니다. 그래서 소파자리를 길게 잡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콘센트는 양옆으로 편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 편하게 TV자리, 아트월자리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소파자리 같은 경우는 4, 5인 소파 정도까지 무난하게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월패드가 들어가기 때문에 소파자리를 길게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 봐 드릴게요. 거실폭을 보시게 되면은, 자, 거실폭은 거의 4m 가까이 나오거든요. 3900 거실폭이기 때문에 거실 작다고는 뭐라고 하지 않으실 겁니다. 여유롭게 3900, 거의 4m 가까이 되는 거실. 3, 4인 가족은 물론 친구 지인분들이 오신다고 하더라도 거실 작다고 뭐라고 하지 않으실 겁니다. 그리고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주방 같은 경우는 한쪽 벽면으로만 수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고, 그리고 3구 쿡탑은 가스렌지가 들어갑니다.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이 들어가고요. 싱크볼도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아쉬운 점은 저희가 별도로 식탁을 따로 제공을 해드리진 않습니다. 식탁은 이쁜 식탁으로 갖고 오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냉장고 틀도 없습니다. 냉장고는 요 한쪽 벽면으로 붙여서 준비를 해주시는데요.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자, 보시면은 주방에 전자레인지 밥솥자리 놓을 수 있는 키 큰 장이 없습니다. 키 큰 장이 없기 때문에 냉장고 자리를 만들어 주시면서 키 큰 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자리, 아니면은 요쪽 옆쪽 공간으로 해서 키 큰 장을 하나 만들어서 전자레인지 밥솥을 올려놓으실 수 있게끔. 왜냐면은 요 상판이 그렇게 큰 편이 아니기 때문에 전자레인지 밥솥 자리도 별도로 만들어 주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뭐 당연히 비용은 들어가겠지만 그래도 조금 생활하시기 편하게끔 전자레인지 밥솥 자리, 그리고 냉장고 틀을 만들면서 한쪽 벽면에 수납 공간을 더 만들어 주시는 거를 조금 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식탁 자리 편하게 잡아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주방 뒤쪽으로 다용도실이 빠지는데요. 다용도실 보시게 되면은 안쪽에 여기 수도 배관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거든요. 세탁기 건조기를 안쪽으로 밀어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문 뒤쪽 공간까지 또 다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뭐 조금 아쉬운 거는 창문이 없기는 한데 그래도 수납 공간으로 쓰는 데는 뭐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세탁기 건조기는 안쪽으로 준비해 주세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안방은 안쪽으로 독립적으로 준비되어 있고 중간방 작은 방이 또 복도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은 당연히 에어컨 시공 들어갑니다. 에어컨 시공 들어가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안방은 그냥 통입니다. 예, 통으로 넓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네, 안쪽 공간이 크지는 않지만 자, 부부욕실 들어가기 전에 안쪽 공간이 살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안쪽 공간은 화장대 정도 활용해 주시면 좋아요. 아니면은 뭐 드레스룸을 안쪽에 조그맣게 만들어 주셔도 좋고요. 용도에 맞춰서 요 안쪽 공간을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네, 안방 이렇게 통입니다. 그냥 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도 정확하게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요. 안방 같은 경우는 3400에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입니다. 3400에 3100 사이즈. 와, 넓다는 아니지만 그냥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로 편안하게 쓰시고 안쪽 공간 살짝 준비되어 있습니다. 뭐 화장대 쓰셔도 좋고요. 드레스룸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부부욕실인데요. 부부욕실 넓습니다. 자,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 공간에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게끔 일반 샤워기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바닥 청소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스프레이건 있습니다. 예, 스프레이건이 이렇게 돼 있네요. 그래서 편하게 그래도 부부 욕실 샤워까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안방이 안쪽으로 독립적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중간방 작은 방 복도에 준비가 돼 있는데요. 중간방 작은 방 옆쪽으로 해서 팬트리 공간, 수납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조금 문은 따로 시공은 돼 있진 않지만 안쪽에 잔짐들 넣어놓으실 수 있게끔 이런 수납 공간들 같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없는 것보다는 낫잖아요. 용도에 맞춰서 수납 공간 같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두 번째 방도 보시면은 두 번째 방까지 에어컨이 들어갑니다. 두 번째 방까지 에어컨이 들어가고요. 방 사이즈 넓습니다. 예, 자녀분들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 눈대중으로 봐도 침대, 책상, 붙박이는 다 원활하게 들어가지 않을까. 그래서 두 번째 방까지 여유롭게 에어컨이 시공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도 정확하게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안쪽까지는 3200에 3200에 2600입니다. 항상 말씀드리는데요. 2700 넘어가면은 침대, 책상, 붙박이 다 여유롭게 생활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뭐 가구 배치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되네요. 자, 이렇게 두 번째 방 준비되어 있고요. 대신에 세 번째 방이 조금 작아져요. 예, 작아지는 이유는 베란다가 들어가서입니다. 예, 베란다. 근데 베란다가 주방 옆에도 있으니까 편안하게 주방 옆쪽으로 세탁실 써주시고요. 여기는 그냥 창고처럼, 예, 활용해 주시면은 가구 배치를 조금 더 원활하게 들어가는데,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조금 아쉽지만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방 사이즈가 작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안쪽 이렇게 뭐 이쪽으로 세탁실 쓰실 분들은 수도 배관도 준비가 돼 있어서 세탁실 쓰실 수 있긴 한데 세탁실은 주방 옆쪽 활용해 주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이렇게 보일러실 시공이 돼 있고요. 그리고 베란다가 들어가는 방이기 때문에 확장을 못했죠. 네, 확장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방 사이즈가 침대 책상 정도만 들어가는 사이즈. 자녀분이 한 명이라면은 뭐 창고방 같은 거 하나 만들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만약에 여기서 생활을 하신다면은 사이즈는 자, 2400에 2500입니다. 침대 책상 정도만 들어가는 사이즈예요. 붙박이까지 넣기에는 조금 빡빡할 것 같네요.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이 세 번째 자녀분이 세 번째 방을 쓴다고 하면은 수납 공간을, 요 공간을 붙박이처럼, 예, 활용해 주시면 좋아요. 두 번째는 어차피 붙박이가 들어가는 사이즈거든요. 세 번째 방을 사용하시는 자녀분이 요 수납 공간을 같이 활용해 주시면은 생각보다 여유롭게 생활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안쪽에 침대 책상만 준비해 주시고요. 안쪽 붙박이 대신에 외부로 수납 공간을 활용해 주세요. 그러면은 뭐 두 번째, 세 번째 방 다 여유롭게 생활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입구 들어오시면은 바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돼 있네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여기도 일반 샤워기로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동일하게 스프레이건 준비가 돼 있어서 바닥 청소는 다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방 3개, 화장실 2개, 남동향입니다. 오전부터 오후까지 햇살이 잘 들어오고요. 5층 건물에 4층으로 마지막 한 세대가 준비가 돼 있으니 오셔서 좋은 집 꼭, 그리고 또 나름 역세권입니다. 역세권, 그리고 학세권, 초등학교도 바로 앞에 있습니다. 자녀 키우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정말 이렇게 주안 역세권에 요 정도 가격대, 요 정도 평수, 정말 딱 알맞은 가격으로 준비가 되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오셔서 좋은 집 꼭 마지막 한 세대 주인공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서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